안녕하세요, 낭만농부입니다. 오늘은 꽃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품종에 따라서는 단풍이 들어서 잎이 다 떨어져 있는 품종도 있을 것이고, 대체적인 남부종들은 아직도 잎이 파릇파릇하게 살아있어서 단풍이 지지 않은 품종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품종에 따라서는 지금 상황이 꽃눈 정리를 아직 할 수 없는 그런 품종들도 있으니까 품종에 따라서는 시기를 적절하게 판단해 보시면 되고요. 요런 단풍이 다 져서 잎이 다 떨어진 요런 품종들에 한해서는 저는 미리미리 꽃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꽃눈 정리를 3월 달에 가서 해도 되고, 겨울 내내 동해라든가 냉해 피해 때문에 수확량의 문제가 있다 보니까 꽃눈 정리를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건 재배하시는 분의 성격에 따라서 시기는 각자 정하시면 되고, 재배하시는 분들의 시간적 환경에 따라서 시간이 나면 무조건 빨리빨리 하는 게 여러모로 좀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시간이 나면 미리미리 해놓습니다. 그래서 3월까지 미루지 않고 그냥 시간이 나는 한도 내에서는 바로바로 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오늘 꽃눈 정리하는 저의 스타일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묘목은 2년생 묘목을 식재를 해서 화분에서 1년 정도 키운 정도기 때문에 내년에 수확을 많이 하면 생육에 지장이 있다라는 판단하에 꽃눈을 많이 남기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3년생 정도 묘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결과지의 개수를 너무 많이 남겨놓지 않는 정도로 정리를 일단 해보겠습니다. 요런 짧은 결과지들은 제거하고요. 가지 하나에서 결과지들은 한 개씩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제거하고 요것도 제거하고, 가운데 있는 요 결과지 작은 것도 제거하고, 이쪽 방면에서도 요 결과지 제거하고, 이렇게 되면 다 결과지가 그냥 하나씩만 다 남겨놓도록 할게요. 일단은 보시면 다 하나씩이죠. 이렇게 일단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꽃눈 개수를 맞춰줘야 되는데, 많아야 일단 두 개를 남겨놓고 겨울에 어떤 피해가 있나 없냐에 따라서 나중에 꽃이 피면 한 개씩만 남겨놓는 걸로, 지금 하나만 남겨놓으면 혹여나 그 하나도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그냥 두 개를 남겨놓고 꽃이 폈을 때 정리를 하나씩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꽃눈을 어디다 남겨놓을 거냐인데, 예를 들면 이 끝에 있는 꽃눈을 남길 거냐, 여기쯤으로 남길 거냐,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결과지가 너무 길면 이 끝에다가 열매를 맺히면 이렇게 처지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좀 너무 끝에다가 남겨놓는 걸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 자르고 끝에 이렇게 끝에 두 개, 이 결과지도 끝에를 남기지는 않고요. 일정 부분 여기서 자르고 밑에 있는 것들 제거해서 이렇게 두 개 남겨 놓겠습니다. 이쪽까지도 끝에 자르고 밑에서 다 떼고 이렇게 두 개만 남겨 놓겠습니다. 이쪽까지도 그냥 요렇게 자르면 요 끝에 두 개가 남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만 남기겠습니다. 가운데로 솟구친 요것도 너무 길어봐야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만큼은 다 제거를 할게요. 이렇게 제거를 하고 밑에 거 하나 떼어서 여기하고 여기 두 개 이렇게 남겨 놓겠습니다. 요런 가지를 한번 눈여겨 보실 게 뭐냐면, 여기가 지금 마디인데 1차 성장하고 여기서 2차 성장했습니다. 근데 2차 성장한 데서도 꽃눈이 있고요. 여기 밑에 1차 성장하는 요 가지 내에서도 꽃눈이 지금 제법 있습니다. 이럴 때 만약에 이 결과지가 너무 길면 여기를 잘라줘서 꽃눈을 여기다 1차 성장하는 가지에다 붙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 옆에 있는 거는 밑에 꽃눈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2차 성장하는 여기서 남겨놔야 되니까 일정 부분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서 두 개만 여기다 남겨 놓는 건데, 이러한 가지는 여기다가 이렇게 자르고 여기다가 남겨놔도 되죠. 이렇게 두 개만. 근데 이렇게 안 하고 이게 너무 길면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여기서 남겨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두 개를. 결과지가 너무 길어질 필요는 없으니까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1차 성장 가지에서 꽃눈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거 꽃눈이 아닙니다. 요거는 잎눈이 터서 이대로 간 거기 때문에 이게 꽃눈이 될 수도 있고 잎눈이 될 수도 있고 애매하니까 이렇게 도박을 할 필요는 없고요. 명확하게 100% 꽃눈인 자리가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남기고 이거는 그냥 내비둬서 지켜보셔도 되고요. 나중에 떼어도 되니까 이게 꽃눈인지 잎눈인지 궁금하실 때는 이렇게 내비두고 나중에 상황을 한번 보고서 경험을 쌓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거는 저도 이게 꽃눈으로 바뀔지 그냥 잎이 틀지는 궁금하니까 이건 내비뒀다가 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전반적으로 2년생 묘목을 1년 키운 요런 묘목 크기에서 올해 꽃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꽃눈을 지금 두 개씩 남겨놨는데 이거를 다 수확하겠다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수확은 꽃눈 한 개씩만 할 거고요. 생육의 상태에 따라서는 결과지를 더 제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것도 제거를 하는 게 좋고, 위로 올라가는 이 결과지도 필요에 의해서는 제거를 할 거고요. 요거는 생육 상태에 따라서 판단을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렇게 가운데로 올라가는 요 도장지도 나무의 수형에 따라서는 제거를 할 필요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때그때 판단에 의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는 이 묘목은 앞에 묘목보다는 1년 정도 더 자란 묘목입니다. 한 4년생 정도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원래는 제가 이 외대로 키우려고 했는데 신초가 좀 너무 튼실하게 올라와서 제거하기 아까워서 일단은 마음을 바꿔서 외대가 아니고 주축지를 늘려가면서 키워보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 나무의 수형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이것도 꽃눈 정리를 좀 할 건데요. 일단 요렇게 보시면 3개 정도, 일단 이것도 마찬가지로 꽃눈은 2개씩만 남겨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자를 게 없는 거는 이렇게 꽃눈을 띄고 2개, 꽃눈이 2개인데 이런 데 보시면 곁눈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을 제거할 만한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전문 재배 농가분들은 제거를 하고 싶어도 바빠서 제거를 못 하는데, 집에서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제거할 시간적 여유가 있으니까 눈에 띄시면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끝으로 잘라서 2개씩, 여기는 지금 꽃눈이 4개 달려 있는데 끝단 전정을 제가 해놔서 어느 정도 결과지의 길이를 좀 조절해 놓은 겁니다. 그렇게 잘랐는데도 꽃눈이 많이 발생하니까 요거는 밑에 걸로 제거를 해줄게요. 위에 게 좀 튼실하니까 위쪽 거를 좀 제거를 하고 이렇게 2개 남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자연스럽게 2개가 있는 거고요. 여기도 너무 요런 것들은 꽃눈이 5개인데 밑에 다 남겨놓으면 결과지 길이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밑에서 띄어서 위에 2개를 남겨놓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에 걸 띄고 위에를 2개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끝에를 제거를 해주고 2개만. 나무가 크기에 비해서는 결과지 개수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각 결과지별로 꽃눈을 2개씩만 남기는 전략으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